예, 선을 뽑아냈습니다. 아반떼 스포츠 일하기 족같은 차. 여기도 여기는 제끼지 마세요. 그냥 다 부서져. 옛날 차다 보니까 그냥 으스러져요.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고, 여기는 플라스틱 캡, 여기는 고무인데, 이때 당시에는 이런 것도 와 진짜 진짜 꼼꼼하게 만들어. 이거 조립식이네. 이것도 분리형. 망가지면 이거만 바꿔치기 하면 되지. 요즘 차들은 이거 깨지면 답이 없어. 근데 이때는 이런 차들을 만들 때 이거만 딱 캡을 딱 이렇게 낄 수 있게끔 정비하는 사람들 일하기 편하고 만들어놨는데, 조금만 더 제껴졌으면 이 차는 참 좋았을 텐데 일하기 더럽네. 이거 뭔데, 이거 뭐 언제 건데 이거 QR코드가 여기 왜 있냐? 야, 신기하다. 야, 이때 당시에 진짜 이거는 진짜 뭐 좀 혁신적이라 할까? 이런 데 보면 약간 좀 허접한 부분이 있어요. 이런 데인데 여긴 다시 또 중요한 부분들 감아줘. 그래서 일할 때 마지막에 조립할 때 여기 씹히지 않게 잘해야 됩니다. 좆되는 수가 있어요. 손님한테 욕 바가지 먹습니다. 자, 1분 녹화 끝났.